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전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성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은 사람도 성전에 오면 속죄제사를 통해서 용서받고 온전케 됩니다. 약하고 온전치 못한 사람도 성전에서 흘러내리는 은혜로 회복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봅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기도하며 내 사정을 아뢰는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러나 대제사장을 비롯한 성전 지도자들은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습니다. 제사 제물은 흠없는 짐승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흠이 있는지 없는지를 제사장들이 판단을 합니다. 그들은 성전에서 파는 짐승은 흠이 없다라고 판결하고 외부에서 데려오는 짐승은 다 흠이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양들만 제사에 사용하게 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성전의 지도자들은 많은 이익을 남겼습니다. 제물로 쓰는 짐승을 파는 곳은 이방인들의 뜰입니다. 이방인들이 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기도하는 집이 저들의 배를 채우는 강도의 소굴로 바뀌어졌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봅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자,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예수님은 성전에서 맹인과 저는 자를 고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은혜를 저들이 경험했습니다. 이제는 눈에 보이는 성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성령 하나님을 모신 성전이 되었습니다. 성전된 내 몸을 이익과 쾌락을 위해서 사용함으로 강도의 소굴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성전된 내 몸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해야 합니다. 강도의 소굴로 더러워진 성전을 회복하기 위해 예수님은 성전을 청결케 하시며 경고하셨습니다. 그 경고를 받지 않은 성전 지도자들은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과 함께 무너져서 역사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정결케 해야 합니다. 내 몸이 성전답게 정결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들이 모인 교회가 정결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것처럼 치유하고 회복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성전을 복되게 지켜나가기 원합니다. 내 몸이 하나님을 모신 성전이 되었습니다. 내 몸을 정결케 유지해야 합니다. 내 몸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해야 합니다. 오늘 성전이 나를 통해 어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흘러 보내겠습니까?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는 하나님의 복된 성전을 한번 묵상해보는, 또 내가 하나님의 정결하고 복된 성전으로 만들어가고 그 축복을 흘러보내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